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부자들은 왜 법인 잉여금을 개인화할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심호흡이 되셨죠? 자, 오늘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죠. 과세이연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개인으로 사업을 하는 것과 법인으로 사업을 하는 것의 차이 중에서 가장 큰 차이가 과세이연이라는 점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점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게 무슨 내용이지? 라는 부분으로 퀘스천을 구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 한번 다시금 재정비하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개인은 그해 번 돈에 대해서 바로 세금을 정산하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시과세의 성격이라고 하면 법인은 일단은 봐주는 거예요. 뭘 봐주냐면 일단 법인 단계에서 번 소득에 대해서는 일단 낮은 법인세 세율로 세금 한번 내라 라는 부분인 거고요. 나중에 이익잉여금에 대해서 소득으로 가져가는 사람에게 또 한 번 세금을 물리겠다. 대표이사가 급여로 가져가면 급여에 대한 소득세로 물리는 거고요. 주주가 배당으로 가져가면 배당에 관련한 소득세로 과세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 과세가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중과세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법인으로 세금을 내고 나면 남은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가져갈 때 소득세로 과세하는 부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과세 절대 아니고요. 법인세로 과세되는 거는 즉시과세에 해당을 한다. 개인하고 똑같지만 나중에 잉여금에 대해서 소득세로 과세를 하는 그 시점은 내가 50년 후에 가져가면 50년 후에 세금을 내는 거고요. 20년 후에 가져가면 20년 후에 세금을 내면 되는 건데 이게 느낌적으로는 유리해 보이지만 잘못하시게 되면 유리한 게 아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매번 매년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그때마다 또 까먹게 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짚어드린다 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몇몇 대표님들 중에서는 개인으로 소득세 한번 내는 게 법인으로 법인세 한번 내고 나중에 소득세로 또 한번 내는 것보다 오히려 개인이 유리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사실 법인의 과세 이연 제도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아까처럼 법인 단계에서 법인세 한번 내고 20년 후에 소득세를 내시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으로 소득세 한번 턴키로 한번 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분들은 법인을 운영하시면 안 되는 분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또 한번 짚어드리는데 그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법인의 과세 이연 제도를 정말 영리하게 잘 활용하시는 대표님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개인의 세후 가처분 소득이라고 불리거든요. 세금 낸 이후의 소득 자체가 개인 사업자보다 법인으로 운영했을 때 유리한 고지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이런 분들은 외부의 코칭을 받든지, 저 같은 사람에게 코칭을 받든지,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관리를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개인 자산 또는 훨씬 더 크게 증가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에 해당을 합니다. 소위 말해서 부자 회사, 가난한 대표가 아닌 잘 나가는 회사, 부자 대표가 될 수 있도록 설계 방향을 잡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회사의 잉여금을 개인화하는 방법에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이 되는 전략은 단연 급여와 배당에 대한 솔루션입니다. 이게 왜 기본이 되냐면 쉬워요. 많은 분들이 어려운 거 하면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쉬운 방법이 있고요. 우리 회사는 이거보다 돈을 더 많이 번다. 당연히 다른 방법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이 우리 회사는 1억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을 제가 봤어요. 이익소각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리 회사는 특허 양수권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급여와 배당만 잘 적절하게 진행을 하셔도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개인화하는 방법에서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나도 너무 다른 방법들에 대해서 볼 필요가 없다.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급여 배당만 잘 활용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그렇다면 부자 대표님들은 급여와 배당에 대해서 어떻게 의사결정을 할까, 이렇게 한번 보게 되는 부분인데요. 부자 대표가 되기 위해서는 세금과 연금 그리고 고용보험을 제외한 가처분 소득이라고 불립니다. 이 소득을 전략적으로 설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표님의 급여의 가처분 소득의 수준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급여 수준별 소득 상실률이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어느 정도가 상실이 되는지 계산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자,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케이스 1에 대해서는 500만 원이 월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천만 원이 연봉이고요. 세후 소득은 5,034만 원에 해당하기 때문에 소득 상실률이 16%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국가가 16%를 가져가고 84%는 내가 가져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케이스 6처럼 월급이 5천만 원이신 분들은 연봉으로는 6억이 되는 거고요. 소득 상실률이 42%가 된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내 통장에 꼽히는 율로 보면은 케이스 1이 아주 유리해 보이지만은 케이스 6에 해당하시는 대표님들이 뭔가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시죠.
표에 나와 있듯이 월 500만 원의 급여를 받아가는 대표님은 소득 상실률이 16%로 비교적 낮은 수준이지만은 5천만 원을 급여로 가져가는 대표님에 비해서 대표님은 42%로 매우 높은 수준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1년에 6억 원을 급여로 가져가게 되면 실제 대표님 손에는 3억 4천 밖에는 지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굉장히 큰 금액이 상실이 되는데, 하지만 부자 대표님들은 상실률이 높다 하더라도 월 5천만 원의 급여를 가져갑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보시죠. 지금 당장의 돈의 가치보다 중요한 것은 시간의 가치라는 사실을 완벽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투자를 잘한다라는 거죠. 대표님의 수중에 있는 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투자 재원을 법인으로 투자를 해봤자 나중에 다시 가져올 때 세금을 낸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가지고 와서 투자를 잘만 하게 되면은 시간의 가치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세금을 좀 많이 내고 많은 금액을 가져올 수 있는 거잖아요. 3억 4천이라는 금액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은행 대출 한 7억 받아가지고 10억짜리 부동산을 사놓은 대표님하고 지금 5천만 원 정도의 상실률 거의 없이 4천만 원을 가지고 뭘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사겠죠. 그 대표님하고 나중에 한 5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 어떤 갭 차이가 벌어질지에 대해서 상상만 해보셔도 아, 이게 무슨 말인가라는 내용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나 지금처럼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은 시기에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빼가는 게 과연 맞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yes와 no에 대해서 하나만 선택해라 라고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 내년에 부동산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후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현금이 있어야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처분 소득이 있어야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대표님의 급여를 제외하고 법인의 이익이 10억 원으로 동일하다 하더라도 월급을 500만 원으로 세팅해 놓은 회사 대표님과 월급을 5천만 원으로 세팅해 놓은 회사 대표님의 10년 후의 자산 수준은 매우 크게 벌어져 있을 것은 너무나 자명한 결과입니다. 매우 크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똑같이 10억 원을 계속 벌었어도 10년이면 100억을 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월급 500만 원 제하고 차곡차곡 쌓아놓은 이익잉여금은 그대로 그 금액 똑같이 회사 통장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5천만 원으로 세팅해 놓은 대표님은 부동산 사고 대출받고 여러 가지 행동을 보인 결과로는 어마어마한 부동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화를 시켜놓은 이 대표님이 나중에는 위너가 될 것이다. 시간의 가치가 훨씬 중요하다. 부자 대표들은 이렇게 행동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바입니다.
물론 대표님의 급여와 배당은 회사의 이익 규모와 경영 상황에 맞춰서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잉여금의 개인화 규모를 어느 수준으로 설계해 나갈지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분석을 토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회사의 급여 배당 스케줄링과 향후 설계 방향에 대해서는 전문적인 상담을 원하신 대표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그러냐면 다 personality예요. 각자마다 다 다른 거예요. 어떤 대표님은 안 가져가는 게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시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가져가시는 게 유리한 대표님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본인 말고 자녀에게 최대한 빠르게 뿌려줘야 좋은 대표님들이 있고요. 이것만 하더라도 벌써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오잖아요. 그러나 제가 현업에서 겪어보는 케이스는 세 가지 케이스가 아니라 최소한 30가지 이상의 케이스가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느 케이스에 해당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잘 모르겠다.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질문하시면 됩니다. 질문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